양귀비의 붉은 숨결이 바람에 흔들립니다. 기억의 저편 어딘가에도 수국은 피고 있고 초여름 하늘을 닮은 수레국화의 노래와 진노란 캘리포니아 양귀비의 함성이 가득합니다. 설레임을 안고 자라섬으로 갑니다. 주차장이 있는 원형 잔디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세 개의 섬 중 가운데 섬인 중도인데요. 꽃축제장은 가장 남쪽이자 강 한가운데 위치한 남도에 있습니다. 자라섬의 꽃축제는 매년 봄, 가을 두 번 열리는데요. 자라섬에는 꽃 정원 외에도 캠핑장, 카라반, 온실 식물원 등이 있어 인근의 남이섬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가평의 명소이기도 합니다. 특히 자라섬은 배를 타지 않고 차량이나 도보로 갈 수 있어 더 편리한 곳입니다. 기분 좋아지는 입구 산책로를 지나고요. 티켓 판매소가 보입니다. 입장료는 칠천 원인데요. 오천 원은 가평 상품권으로 돌려주네요. 주차장 옆에서 음료나 농산물 등을 구매하면 좋겠죠. 티켓 부스를 통과하고 저 작은 다리를 건너면 정원이 시작됩니다. 입구에 종이배처럼 보이는 작은 배를 띄워 놓았는데요. 주변과 참 잘 어울리는 평화로운 풍경입니다. 입구부터 시작된 양귀비 꽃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소나무 숲 아래로 에메랄드 그린이라는 작은 나무들이 줄지어 서 있는데요. 측백나무과에 속하는 상록침엽수라고 하네요. 이 나무길 우측에서부터 아주 넓은 꽃밭이 시작되는데요. 양귀비 정원을 지나오면 테마가든이 시작되는데요. 여러 나라별 정원과 주제별로 꽃밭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청보라의 꽃 속에 빨간 한복을 입은 모습들이 참 잘 어울립니다. 먼저 미국이란 꽃 글자가 크게 보이고요. 좀 귀여운 자유의 여신상도 있네요. 캘리포니아 양귀비와 청보라의 델피늄이 아름답습니다. 여러 색색의 꽃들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가평의 특산물 캐릭터인 가평이와 송송이 모양의 꽃밭도 있습니다.
한국의 지도에는 이제 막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 옆쪽으로 육이오 참전국 호주를 기리는 조형물이 있는데요. 꽃으로 오페라 하우스 모양을 만들었군요. 가평 전투를 기리는 의미에서 주요 참전국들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자유를 누리는 데는 그 대가가 따른다는 문구가 가슴 뭉클합니다. 작년에도 이런 전시가 있었는데요. 역사를 생각해 하는 좋은 전시인 것 같습니다. 나루 쪽에서 노랫소리가 들리는데요. 수와진의 버스킹 공연이군요. 그 앞쪽으로 자라섬 나루가 있는데요. 고요한 북한강에 비친 배 모양의 선착장이 참 멋집니다. 선착장으로 들어설 때 아주 큰 소음이 들리는데요. 짚라인이 도착되는 소리였군요. 남이섬과 자라섬 양방향으로 짚라인이 있습니다. 이 선착장에서는 여러 종류의 배를 탈 수 있는데요. 두 시간마다 남이섬으로 가는 도선이 있고 하루 한 번 남이섬을 돌아오는 유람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평호반을 따라 가평 마리나로 가는 크루즈 여행이 가능합니다. 이 층에는 청평호를 전망하는 아주 멋진 카페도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꽃들 사이를 걸어서 소나무 숲으로 갑니다. 자라섬의 가장 높은 부분인 소나무 숲에 수국 정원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소풍을 마주하고요. 여행객의 즐거운 소음이 반갑습니다.
아, 둘이 색 같아도 예뻐. 오히려.
아주 다양한 색상의 수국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청평호를 바라보면서 소나무 숲길을 지나오면 정원의 출발점입니다. 이제 여행객이 많아졌습니다. 남도를 나와서 중도로 돌아왔는데요. 고향의 길이라고 명명된 아주 멋진 길을 걸어서 주차장으로 갑니다.
초록의 청보리와 유채꽃, 그리고 강변의 미루나무. 정말 모두의 기억 속에 있는 고향의 풍경 같습니다. 가평 자라섬, 마음이 잔잔해지는 참 멋진 여행지입니다. 대중교통으로 갈 때는 용산역 청량리 등에서 기차로 가평역까지 가서 버스, 택시, 도보로 이동할 수 있고 잠실역에서 칠천일 번 버스 탑승하여 청심평화월드센터 하차 후 도보로 가평마린에 가서 크루즈를 이용해 자라섬에 갈 수 있습니다. 자라섬 꽃페스타 여행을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ormsen's Travel Note.